안녕하세요. 홍성민 교수입니다. 이번 시간은 전기기능사 실기시험 공개문제 14번째에 대한 넘버링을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우리 기능사 실기시험에 필요한 시험지의 종류는 배관 및 기구 배치도, 그 다음에 제어판 내부 기구 배치도, 이때 법례 항상 확인해 주셔야 되겠고요. 자, 그리고 시퀀스 회로도, 마지막으로 기구 내부 결선도 및 구성도가 있는데, 이때 이제 우리 넘버링이라고 하면은 두 가지에 해당하죠. 바로 배관 및 기구 배치도와 시퀀스 도면입니다. 자, 그러면 배관 및 기구 배치도에다 넘버링 하기 전에 먼저 우리가 각종 기구들에 대해서 우리 어디에다가 무슨 선을 접속할지 미리 그림을 그린다라고 했었어요. 자, 그래서 푸시 버튼 같은 경우에는 A, B 접점을 구분해서 해주시면 되고, 램프 같은 부하들은 단자 두 개 있다라는 것만 해주시면 되죠. 자, 그러면 우리 일단 제어함에서 이제 우리 상단에 그 배관이 3개가 있고 하단에 배관이 4개가 있는데 상단부터 해보겠고요. 상단의 배관의 넘버링은 항상 왼쪽부터 순서대로 배관 순서대로 번호를 부여하시면 되겠네요. 자, 그러면 우리 1번 배관을 봤더니 PB2, 푸시 버튼 2번만 있습니다. 그럼 시퀀스 도면에서 PB2를 봐보시면은 상단에 약간 우측 쪽에 있는데요. 자, 보니까 지금 PB2가 이거 하나 A 접점밖에 없어요. 자, 그러면 A 접점의 위쪽이 다른 기구들과 만나기 위해서 한 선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아래쪽도 다른 기구와 만나기 위해서 한 선 필요합니다. 자, 그러면 얘는 지금 현재 두 선 필요하고, 얘 첫 번째 배관이니까 번호는 1번부터 번호 매겨서 1번, 위에가 1번, 아래가 2번으로 해볼게요. 자, 그럼 우리 배관 및 기구 배치도 똑같이 해주시면 되죠. 푸시 버튼 2의 A 접점에서 위에 한 선, 아래 한 선 해서 두 가닥 들어가는데, 이때 위에 1번, 아래 2번 하기로 했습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배관에 대해서 보겠는데요. 두 번째 배관은 PB1과 만나고, PB1은 항상 우리 시퀀스 도면에서 주회로 맨 상단에 있는 4P 단자되죠. L1, L2, L3, PE 보도체, 갈, 흑, 회, 녹황 이렇게 네 선이 연결되어야 되는데, 지금 얘는 위쪽 배관 중에 정가운데니까 번호도 정가운데 있는 번호 9, 10, 11, 12번 항상 똑같죠. 자, 이렇게 번호 부여해 주시고요. 자, 그럼 우리 배관 기구 배치도에도 똑같이 내선 들어가고 번호는 9, 10, 11, 12번 들어간다라고 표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우리 세 번째 배관 보겠는데, 세 번째 배관은 조인트 박스를 자 기준으로 푸시 버튼이 들어가 있는 자 배관과 WL, YL이 들어가 있는 배관으로 나뉩니다. 하지만 여러분 우리 이 조인트 박스에서 직구로 접속을 안 하기 때문에 푸시 버튼에서 제어함으로, 요 램프에서 제어함으로 각각 따로 해주시면 된다고 했었죠. 그죠? 자, 그래서 요 두 개에 대한 걸 같이 묶어서 보겠는데, 먼저 푸시 버튼부터 봐볼게요. 자, 그러면 푸시 버튼 0가 있는데 여기 B 접점만 있고요. 푸시 버튼 1은 A 접점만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푸시 버튼 0의 B 접점 왼쪽은 EUCR 다른 기구 만나야 되니까 한 선 필요하고, 예, 푸시 버튼 0의 B 접점 오른쪽은 저기 멀리 있는 푸시 버튼 1의 A 접점과 직접 바로 만나요. 공통 묶을 수 있다는 얘기죠. 근데 이 공통 묶은 게 다른 기구들과 만나야 되니까 역시 한 선 필요합니다. 자, 그리고 푸시 버튼 1의 A 접점의 반대쪽 다른 기구들 만나야 되니까 역시 한 선 필요하죠. 그래서 총 3가닥 필요하네요. 그래서 우리 푸시 버튼이 들어가 있는 박스에 이제 3가닥 필요하고, 자, 그리고 이제 WL과 YL이 있는데, 자, WL은 오른쪽 맨 하단에, YL은 왼쪽 하단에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자 WL 한 선, YL 한 선, 그리고 맨 자 밑에는 멀리 떨어져 있지만 직접 바로 만나니까 공통 묶어서 한 선 필요하네요. 이거 세 선입니다. 그러면 자 푸시 버튼 세 선, 램프 세 선에서 총 6선이 필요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요 배관은 자 위쪽 배관 중에 제일 마지막이니까 맨 끝에서부터 6개의 가닥수가 필요하네요. 자, 그러면 푸시 버튼 0의 B접점 얘는 제가 14번으로 공통 15번, 푸시 버튼 1의 A 접점 16번, 그 다음에 WL 17번, YL 18번, 공통 19번으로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면 우리 배관 및 기구 배치도도 똑같이 푸시 버튼 0 B 접점 하나, 푸시 버튼 0의 B 접점과 푸시 버튼 1의 A 접점 공통 하나, 그리고 푸시 버튼 1의 A 접점 공통 하나 해서 세 가닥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YL 한 선, 자, 아니죠. WL이죠, 이거는요. WL 한 선, YL 한 선, 공통 묶어서 한 선에서 역시 세 가닥 필요합니다. 총 6가닥. 자, 그럼 번호는 아까 푸시 버튼 0의 B 접점이 14번, 공통 15번, 푸시 버튼 1의 A 접점 16번, 그 다음에 WL 17번, YL 18번, 공통 19번에서 번호 부여해 주시면 제어함 상단에 대한 넘버링이 끝났습니다. 자, 그럼 이제 하단으로 넘어가 보겠는데, 하단은 4개의 배관이 있고요. 번호는 배관 순서대로 왼쪽부터 1, 2, 3, 4 순으로 번호 부여하시면 되겠네요. 자, 그러면 1번 첫 번째 배관에 보시면은 자, GL과 RL이 만납니다. 시퀀스 도면에서 GL하고 RL 찾아보시면 자, GL 여기 있고 RL이 여기 있네요. 자, 그럼 이때 GL 다른 기계들과 만나야 되니까 한 선 필요하고요. RL도 다른 기구 만나야 되니까 한 선 필요하고, 예, 아래쪽은 떨어져 있지만 직접 바로 만나서 공통 묶을 수가 있죠. 자, 그러면 이거는 지금 아래쪽 우리 제왕 하단 아래쪽 배관 중에 첫 번째 배관이니까 번호는 1번부터 해서 GL 1번, 그 다음에 RL 2번, 공통 3번으로 할게요. 자, 그럼 다시 배관 및 기구 배치도에 GL 한 선, RL 한 선, 공통 묶어서 한 선에서 세 가닥 필요하고 번호는 1번, 2번, 3번으로 시퀀스 도면과 똑같이 동일하게만 매겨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두 번째 배관으로 가볼게요. 자, 여러분 우리 두 번째 배관에 보시면 TV3랑 만나는데 TV3다라고 하는 얘는 주회로에서 항상 M2라고 하는 전동기랑 연결하는 4P 단자대입니다. 그럼 얘는 U2, V2, W2, P 부도체 전동기랑 연결되는 내선에 해당이 되고, 자, 이때 얘는 자, 주회로니까 이제 갈, 흑, 회, 녹황 이렇게 네 가지 색이 들어가야 되죠. 자, 그러면 일단 조금 전에 내선 필요하다고 썼어요. 그럼 얘는 두 번째 배관이니까 우리 두 번째 배관은 자, 10번으로 끝나게끔 내선해 주시면 된다고 했었죠. 자, 그래서 7, 8, 9, 10으로 해볼게요. 그럼 나는 배관 및 기구 배치도에도 똑같이 자, 두 번째 배관에 네 가닥 들어가는데 번호는 7, 8, 9, 10 쓸 거라고 똑같이 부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세 번째 배관 갑니다. 우리 세 번째 배관은 TV4랑 만나는데 TV4는 시퀀스 도면상에 없습니다. 자, 얘는 어디냐? 범내에 보시면 TV4는 LS1, LS2를 대체하는 단자대예요. 자, 그래서 자, 요 범례를 그래서 잘 보라고 하는 거고요. 자, 그러면 이 LS, 그러니까 limit switch 1번과 2번을 보시면은 limit switch 1번의 아래쪽은 X라는 다른 기구 만나야 됩니다. 그래서 한 선 필요한데 위쪽은요, 잘 보시면 limit switch 1하고 2가 직접 바로 만나요. 공통으로 묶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뭐 다른 기계들이랑 같이 연결되니까 당연히 한 선 필요하죠. 자, 그리고 limit switch 2번의 A 접점 반대쪽은 자, 우리 다른 기구 X2 만나야 되니까 한 선 필요하고요. 그래서 총 3가닥 필요하네요. 그럼 얘는 지금 이제 아래쪽 배관 중에 세 번째 배관이니까 자, 11번부터 번호 부여하시면 되겠고, 그럼 얘는 자, 12, 13, 예, 14. 제가 번호 좀 다르게 매겼네요. 원래는 여기 11, 12, 13 이렇게 할 텐데, 예, 11, 12, 13. 자, 11, 12, 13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자, 요 기구 배치도에서도 자, 일단 세 선 들어가고요. 번호는 11, 12, 13. 예, 이렇게 똑같이 매겨 보겠는데, 자, 근데 여러분 여기서 이제 조심하실 점. 수험자 유의사항에 여러분 limit switch는 4P 단자대로 대체하는데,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요 단자대가 가로로 돼 있을 때는요. 자, 순서가 LS1이 먼저 나오고 그 다음에 LS2가 나와야 돼요. 그럼 이때 11, 12번이 LS1, 그 다음에 12, 13번이 LS2가 되는 겁니다. 임의로 이거 위치 바꿔주시면 안 돼요. 시험상에서 이렇게 해주세요 라고 명시가 돼 있으니까. 그래서 그 점 기억해 주시고요. 자, 이제 네 번째 배관 가보겠습니다. 네 번째 배관. 자, 요 네 번째 배관 얘는 TV2입니다. TV2는 우리 주회로에서 자, 우리 M1이라고 하는 전동기랑 만나 있네요. M1이랑 전동기. 자, 4P 단자대입니다. 그럼 얘는 U1, V1, W1, P 보도체 4가닥 만나야 되고 주회로선 갈, 흑, 회, 녹황 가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얘 지금 이제 마지막 배관이에요. 그럼 마지막 배관이니까 맨 끝에서 4선 필요한 거죠. 자, 그래서 번호를 16, 17, 18, 19번으로 해볼게요. 자, 그러면 자, 우리 마지막 배관에는 4선이 필요하고 자, 16, 17, 18, 19 들어간다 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이렇게 해서 이제 우리 배관 및 기구 배치도에 대한 모든 넘버링이 끝났고, 남아있는 거는 이제 제어함 내부가 남았는데, 제어함 내부는 아시겠지만 우리 그 각종 계전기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 각종 계전기들에 대한 내부 구성도 혹은 결선도를 보고 해주셔야 되죠. 자, 그럼 우리 전자접촉기 MC와 EOCR에 대해서 한번 보겠는데, 얘네들의 공통점은 일단 접점이 전체적으로 주회로 접점과 보조회로 접점으로 나뉘는데 1, 2, 3, 7, 8, 9가 바로 주회로 접점이고 나머지가 보조회로 접점입니다. 자, 근데 이때 이 기계에서 우리 주회로 선이 들어가는 입력 부분이 1, 2, 3으로 동일하죠. 그리고 주회로 선이 나오는 쪽 출력이 7, 8, 9로 역시 동일하고요. 자, 그리고 나머지 보조회로 접점 중에 자, 6번, 12번이 전원으로 또 동일합니다. 그럼 차이점은 보조회로의 AB 접점이 다른데 MC의 경우 4번, 10번이 A 접점, 5번, 11번이 B 접점, EOCR의 경우 4번, 10번이 B 접점, 그 다음에 5번, 10번이 A 접점이에요. 10번을 공통으로 쓰고 11번은 사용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특성이 있죠. 자, 그럼 이걸 바탕으로 그대로 넘버링으로 넘어가 보면 일단 주회로의 EOCR과 주회로의 MC1, MC2 접점은 들어가는 거 1, 2, 3, 나오는 거 7, 8, 9로 다 똑같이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럼 보조회로 접점 중에 여기 EOCR의 전원, 그 다음에 MC1의 전원, MC2의 전원이 있는데, 자, 이때 EOCR과 MC의 전원은 똑같이 6번, 12번으로 동일하게 들어간다 라고 했었어요. 자, 그럼 이제 나머지 보조회로 AB 접점이 다른데요. EOCR의 B 접점하고 EOCR의 A 접점은 11번이라는 숫자를 쓰지 않는 대신 10번 공통번호를 씁니다. 그러면 자, 이 EOCR의 B 접점하고 A 접점 봤을 때 요 부분이 직접 바로 만나니까 여기를 10번 공통번호로 부여해 주시고 B 접점의 반대쪽은 4번으로 A 접점의 반대쪽은 5번으로 부여해 주시면 되겠네요. 자, 그러면 이제 MC로 가보겠습니다. 자, MC 보시면은요. 여기 MC1의 A 접점, MC2의 A 접점, MC1의 B 접점, MC2의 B 접점에서 MC가 각각 A 접점과 B 접점 다 쓰고 있습니다. 자, 그럼 먼저 MC1부터 보겠는데요. 우리 MC1의 A 접점은 4번, 10번이었었죠. 그래서 자, 번호 부여해 보시고요. 그 다음에 MC1의 B 접점, 얘는 5번, 11번이었습니다. 자, 그럼 이제 MC2로 가보겠는데 MC2의 A 접점, 자, 얘도 당연히 똑같이 4번, 10번이고요. 그럼 MC2의 여기 또 B 접점, 얘 5번, 11번인데 얘는 번호를 위에가 11번, 아래가 5번을 해볼게요. 왜? 이렇게 해야지 여러분 전선이 가까워지죠. 우리가 MC는 자, 단자대가 총 12핀으로 되어 있는데 위에가 1번부터 6번, 아래가 7번부터 12번입니다. 그러면 MC1과 MC2가 제어함 내부 배치도 보시면은 옆에 붙어 있어요. 그러면 11번하고 11번 번호를 부여해 놓으면 요렇게 그냥 바로 가면 되지만, 자, 이거를 MC2를 위에가 5번, 밑에가 11번 해버리면 MC1 얘가 MC2라고 했을 때 MC1의 11번이 MC2의 5번으로 삥 돌아서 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런 경우는 위아래 이렇게 바꿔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자, 이렇게 넘버링에 대한 거 MC와 EOCR 받고, 자, 이제 다음 기계 우리 X8핀 보조 릴레이 볼게요. 자, 그럼 우리 X8핀 보조 릴레이는 2번, 7번이 전원, 1번 공통으로 3번 A 접점, 4번 B 접점, 8번 공통으로 6번 A 접점, 5번 B 접점입니다. 자, 그럼 우리 자, 시퀀스도를 봤을 때, 자, X1, X2 이거 동그라미는 우리 출력, 아니 출력이라네, 전원이죠. 그래서 2번, 7번 번호 똑같이 들어가겠고요.
자, 그리고 X1에 대해서 좀 더 봐보시면 오, 여기 X1에 A 접점이 있고 여기도 X1에 A 접점이 있어요. 그 다음에 X2, 여기 X2에 A 접점이 있고 여기 X2에 A 접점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우리 8핀 보조 릴레이에서 A 접점만 지금 쓰고 있는데 A 접점은 1번, 3번과 8번, 6번이었었죠. 자, 그래서 우리 X1은 자, A 접점 1번, 3번, 8번, 6번 따로만 써주시면 되겠네요. 자, 그러면 우리 좌측에 있는 X1의 A 접점 얘 번호를 제가 1번, 3번으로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우측에 있는 X1은 다른 번호 8번, 6번 써주셔야 되겠죠. 그래서 6번, 8번 이렇게 해보겠고요. 자, 그 다음에 X2. X2 같은 경우에 야, 얘도 A 접점 1번, 3번과 8번, 6번 쓰시면 되는데, 자, 요 우측에, 아, 좌측이죠. 예, 죄송해요. 제가 오른쪽, 왼쪽 잘 모르네. 자, 그럼 여러분, 우리 요 X2 왼쪽에 있는, 자, 요 X2 같은 경우에 A 접점 1번, 3번, 위에 1번, 3번인가 얘도 1번, 3번 할 건데, 위에 아래 좀 바꾸는 게 낫겠네요. 위에가 3번, 밑에가 1번으로. 그래야지 얘 번호가 가까워지는 거죠. 자, 그리고 여기 X2의 A 접점은 6번, 8번으로, 자, 아래 둘 다 8번, 위에 둘 다 6번이니까 선이 가까워지죠. 그래서 번호를 이렇게 매겨봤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X8핀 보조 릴레이 번호 했으니까 이제 타이머 번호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우리 타이머는요, 2번, 7번 전원에 1번과 3번이 순시 A 접점, 8번 공통에 6번이 한시 A 접점, 5번이 한시 B 접점이에요. 삼각형이 있으면 한시 접점이죠. 설정 시간으로 동작하는 거. 자, 그럼 우리 시퀀스 도면에서 T1과 T2 여기 전원, 타이머 1, 2에 대한 전원이 있어요. 전원은 2번, 7번이죠. 똑같이. 자, 그리고 나머지 보시면, 자, T1에 대한 순시 A 접점과 T1의 한시 B 접점이 있고요. 자, 그리고 여기 T2의 순시 A 접점과 T2의 한시 B 접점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순시 A 접점은 1번, 3번 쓰니까 T1의 순시 접점은 자, 3번, 1번 이렇게 보고요. 자, 그리고 자, 한시 여기 B 접점은 8번, 6번이죠. 그래서 자, 죄송합니다. 8번, 6번이네. 8번, 6번의 A 접점. 5번, 8번, 5번입니다. 그래서 자, 우리 번호 이렇게 했는데 번호가 위아래, 위에가 8번, 밑에 5번 해도 되지만 제가 지금 위에를 5번, 밑에 8번 한 이유는 예, T1의 요 8번하고 T1의 2번이 가까이 붙어 있잖아요. 바로 옆 칸이죠. 그래서 그냥 가까이 보내려고. 그리고 잘 생각해 보시면 얘네 배치가 자, 타이머는 우리 제어함 내에서 2열에 있고요. X는 1열에 있습니다. 그럼 X의 1번은 8핀 단자대 아래쪽이고 T1의 5번은 8핀 단자대 위쪽이니까 자, 서로 얘네 X의 1번은 아래쪽, 아래쪽, 그 다음에 타이머의 5번은 위쪽이니까 위아래로 바로 줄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취지의 자, 번호를 이렇게 매겨봤어요. 자, 그러면 자, 우리 이제 T2의 순시 A 접점은 자, 당연히 1번, 3번이죠. 자, 근데 얘 아까 T1 3번, 1번 했으니까 얘도 번호 똑같이 3번, 1번 해보고요. 자, 그리고 밑에 T2의 한시 B 접점은 8번, 5번 수죠. 아까랑 똑같이 자, 5번, 8번으로 번호 부여해 보겠습니다. 자, 현재 이렇게 했는데 지금 제가 보여드린 것 중에 좀 이제 실수가 있다면 이 limit switch 아까 제가 배관 및 기구 배치도에서는 자, 11번, 여기 12번, 그리고 여기 13번으로 했었죠. 예, 요거만 고쳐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해서 기능사 실기시험 문제, 자, 공개 문제 14번에 대한 넘버링에 대해서 봤습니다. 자, 고생하셨고요. 자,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